왜 그런 걸 하냐 라는 게 좀
한모씨, 일어날 시간이에요.
방송국에 퍼져 있어서 방송 안 한다.
일어날 시간이에요. 일어나요. 일어날 시간이에요.
그래서 어, 이 예일대학교와 조지워싱턴대학교도 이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.
산책 가자. 산책, 산책, 산책 갈까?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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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근데 대부분의 시청자들이 이렇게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걱정하는 걸로 나타났어요.
산책 갈까? 응?
매우 걱정스러움은 구십삼 퍼센트, 다소 걱정스러움도 이제 다 합치면 뭐 팔십에서 팔십 퍼센트.
당신 걸어 다녀야 돼요. 이렇게 누워있으면 안 돼요. 걸어 다녀야 돼요. 일어나실까요?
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, 그러면 이 언론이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더, 더 다뤄주길 원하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어, 오십 퍼센트 넘게 더 많이 다뤄주길 원한다라는 설문조사가 나왔어요.
일어나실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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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일어날 건가요?
음, 그래서 이제 환경단체나 이런 데서 언론이 이런 경각심을 좀 나타내야 우리 사람들, 우리 지금 사는 인간들도 아, 이런 것 좀 깨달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해서 이런 이니셔티브를 만들게.
너 많이 잤잖아. 너 하루 종일 잤잖아. 목 사라진 거 봐, 지금. 일어나. 산책 가야 돼, 산책. 산책.